하이즈항공 잠깐 볼게요. 회사 내용은 뭐 일단 내용 먼저 보시면요. 시총 1,000억 안 되죠. 900억. valuation은 뭐 말도 안 되고, 예, 현재까지 볼 때는 뭐 말도 안 되게 비싸고, 재무구조상 자산총계 1,300억, 자본총계 700억. 예, 딱 700억짜리 회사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매출 구성은 300억, 300억. 돈 못 벌고. 아유, 회사 안 좋은데? 별로 관심 갖고 싶은 회사가 아닌데요? 회사도 너무 작고, 예, 작고 뭐 영업이익도 별로 없고, 재무구조 안 좋고, 리포트도 당연히 없을 거고, 관심 못 갖는 회사입니다. 하나도. 남들한테. 예, 이게 뭐 업황이 개선됐다고 볼 만한 증거도 하나도 없어요. 매출이 뭐 고만고만하고, 예, 영업이익도 뭐 8억 뭐 이 정도니까 예년 수준이라고 봐야 되고, 예, 이 종목은 뭐 보유하신 거라면 그냥 나와야 돼요. 이런 주식은 가치가 담보가 안 된 거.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미끄러지잖아. 예, 다만 이제 내가 상장한 이후에 기술적 모델로 보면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 이렇게 보면 주가는 다 찍긴 찍었네. 144%. 예, 찍긴 찍은 것 같네요. 예? 근데 주가가 다 찍었어도 회사의 valuation이 엉망이면 별로 못 가. 끼키야 이러다가, 예, 상태 안 좋아지면 또 빠지는 거예요. 비트코인처럼. 예, 그런 거라 이 종목을 왜 질문 주셨는지 모르겠는데, 데니아님, 예, 이런 종목은 뭐 별로 물린 거 아니면 이것도 뻔히 보니까 뭐 상장, 여러분들 그래서 상장, 공모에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주식들은 제가 웬만하면 사지 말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. 최고 이쁘게 화장시켜 놓고 하는 거라, 예, 공모주 잘못 샀다가는 뒤집니다. 예? 이런 주식 봐봐. 그냥 시작하면서부터 그냥 줄줄이 미끄러운 거 봐. 이거 이런 데 산 사람들 아주 미치고 환장하죠. 힘 한번 못 써보고. 근데 기술적 모델로는 일단 한 번은 반등이 올 수가 있어 보이긴 해요. 만약에, 예, 코인 탈출 프로젝트처럼, 데니아님, 제가 맨날 하는 코인 탈출 프로젝트처럼 만약에 이 종목 얼마 하면 나와야 되냐? 예, 8,000원 금방, 혹시 만약에 그런 일이 생겨서 8,000원 금방 오면 뒤도 안 돌아보고 다 나와야 됩니다. 이런 종목은요. 예, 업황에 엄청난 개선이 있지 않고는 이런 회사는 못 살아나가요. 별로 주목받지 못합니다. 예? 그렇게 간단히 말씀드립니다.